자, 건설안전기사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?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형태에 대해서 조금 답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자, 질문들 한번 먼저 한번 볼까요? 첫 번째로는 취업, 그 다음에 우대 조건, 가산점, 자격 부여 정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두 번째로 많이 물어보시는 게 건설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하기 어려운지, 그리고 어떤 분에게 적합한 자격증인지, 그리고 건설안전기사, 건설안전산업기사, 건설안전기술사에 대한 이 차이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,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하실 수 있겠죠. 근무 환경이라든지 연봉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, 마지막으로 건설안전기사 커리어 개발하는 팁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. 그 일 번부터 육 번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이 영상으로 좀 말로 하다 보면 굉장히 길어질 수 있어서 제가 하단에 보시면 설명글에 카페글 링크를 하나 남겨드렸어요. 그거 클릭을 해보시면은 바로 일 번부터 육 번에 대한 사항들, 어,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드려봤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오늘의 메인 영상은 바로 이거예요. 건설안전기사 자격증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현재 비전공자여서 기사응시 자격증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. 어, 문의가 많이 오고 계신데, 자, 일단은 산업기사나 기사응시자격 조건 확인하는 방법은 인터넷을 통해서 확인하다 보면은 실수 부분 때문에 이 추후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이 큐넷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거나 뭐 전화를 해서 확인해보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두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큐넷 그 일육사사 팔천 번 대표 전화번호로 직접 문의하셔서 확인해보는 방법, 두 번째로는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자가진단 코너를 통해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는 방법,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모두 확인해 보셨는데도 응시자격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겠죠. 그럴 경우는 바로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빠르게 그 응시자격 조건을 갖춰 보실 수 있다는 점. 자, 그러면 오늘은 최종 학력별로 해서, 최종 학력별로 해서 그 응시 자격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이 고졸자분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초대졸자분이 있을 거고요. 초대졸자가 보통 이 년제 졸업자분, 삼 년제 졸업자분 나뉠 거고, 뭐 크게 사 년제 이상 이제 졸업하신 분들 이렇게 나뉠 것 같은데, 좀 빨간색 펜으로 좀 정리를 학점을 해볼게요. 자, 학점은행제로 진행했을 때 최종 학력별로 몇 학점을 취득하면 기사응시자격이 되는지, 고졸자 또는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중퇴자 분들 모두 백육 학점 이상 취득을 해주셔야 됩니다. 대학을 중퇴하셨다면은, 어, 성적이 있는 분들은 그걸 가져올 수 있어요. 학점 현재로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삼십 학점이 있다. 그럼 추가로 어, 이제 칠십육 학점만 더 취득을 해주시면 되겠죠. 고졸자분들은 이제 학점, 학점이 없다 보니까, 어, 백육 학점을 모두 취득을 해주셔야 되고요.
자, 초대 절차는 이 년제는 팔십 학점까지 가져올 수 있고 삼 년제는 백이십 학점까지 가져올 수 있어서 보통 이 년제를 졸업하신 분들은 이 백육 학점을 취득하기 위해서 추가로 이십육 학점만 더 취득을 해주시면 되고요. 사 년제를 졸업하신 분들은 이 타전공 학위를 하나 취득해보면 됩니다. 그래서 사십팔 학점 취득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최종 학력별로 이제 취득해야 하는 학점 조건이 모두 틀리다 보니까 이제 그 기간이라든지 등록금 부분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보통 학습 기간 같은 경우는 뭐 빠르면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교육 과정만으로도 어, 학점을 취득할 수 있게끔 하는 플랜이 나올 수 있고요. 보통 이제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진행하는 것과 더불어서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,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 있어요. 그래서 온라인 수업과 자격증을 더불어서 진행하시면은 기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등록금도 많이 다운이 되겠죠. 자, 그 부분에 대한 저희가 전문 컨설팅을 일 대일 코칭 도와드릴 수 있고요. 궁금하신 점, 비전공자인데 건설안전기사 취득하시려는 분들, 어, 저희 하단에 카카오톡 온라인 상담 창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 주시고요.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, 전문대를 나오신 분들은 이 성적표를 캡처하신 거를 같이 보내주시면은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움 드릴 수 있고요. 자, 추가적으로 협찬 부분입니다. 취업에 도움이 되는 구십 개 자격증 교육 컨텐츠를 저희가 무료로 수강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설명 링크 부분 참고하셔갖고 한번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